필라 기독교 방송국은 21주년을 맞아 지난 11월 12일 주일 오후 5시에 글렌사이드에 위치한 필라 사랑의 교회에서 후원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필라 안디옥 교회에서는 10월 27일 금요일부터 11월 18일 토요일까지 21일간 내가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고 지켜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주제로 다니엘 특별 새벽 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재필 재단과 아인슈타인 몽고메리 병원이 공동 주최한 한인 동포를 위한 건강 포럼이 지난 4일 토요일 약 300명의 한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팬아시안 노인복지원에서는 지난 10월 27일 클라리네스트 최은영 씨와 피아니스트 유현정 씨를 초청해서 10월 미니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필라 교계 뉴스입니다. 필라 기독교 방송국은 21주년을 맞아 지난 11월 12일 주일 오후 5시에 글렌사이드에 위치한 필라 사랑의 교회에서 후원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방송국 사장 박등배 목사는 이번 후원의 밤은 지난 21년 동안 기독교 방송에 애정을 가지고 끊임없이 후원과 기도로 성원해준 각 교회 목사님, 후원업체들과 천사회원들, 애청자 여러분을 초청하여 감사의 마음을 드리는 자리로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예배와 찬양에서는 기독교 방송국 사장 박등배 목사의 인도로 진행되었으며 박중용 장로가 인도하는 방송국 찬양팀이 찬양을 인도하였고 분이엘교회 담임 정희곤 목사가 기도를 드렸으며 방송국 천사회장 필라사랑의 교회 김형숙 권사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성경 봉독을 하였습니다. 이어 직전 필라교협회장 김영천 목사의 기도의 능력과 기적이라는 제하의 설교를 통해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능력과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며 성경 말씀과 신뢰를 들어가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제 이 기독교 방송이 21주년을 맞이했는데 우리가 합심해서 기독교 방송을 도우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 필라델피아 동포사회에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리톤 하태규 집사가 부르심 헌금 찬양을 드렸으며 방송 선교사 필라 사랑의 교회 박상설 장로가 헌금 기도를 드렸으며 방송국 이사 순복음 중앙교회 강승호 목사의 광고 후 방송국 상임고문 안영균 목사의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쳤습니다. 필라 기독교 방송국 이사장인 박상익 장로는 감사의 말을 전하며 지금까지 천사 같은 회원들의 헌금과 기도, 24개 교회의 후원으로 운영되어 왔다며 최근 들어 사랑의 교회를 비롯한 성도들의 천사 회원이 늘어나면서 방송을 꾸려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라디오 1000대 보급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며 이를 위해 뜻깊은 손길들을 기다린다며 nursing home이나 daycare center 또는 노인 아파트 등에 살고 있는 분들에게 선교 차원에서 10대, 20대의 헌금을 할 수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필라 지역에서는 한 대 35불, 교외 지역에서는 70불짜리 라디오로 방송을 청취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기독교 방송 사장 박등배 목사는 셀폰, 일반 전화, 사무실 집전화 605-475-1701을 통해 전 세계 어디서나 복음을 들을 수 있다며 전화통화 방송을 소개했습니다. 2부 친교와 나눔의 시간에 방송국 총무국장 박정호 목사가 인도를 했으며 만찬 기도에 방송국 이사 오성한 장로가 드렸으며 사랑의 교회에서 마련한 만찬을 나누며 선교보고와 특송, 축사의 시간을 가지며 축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박등배 목사의 사장 인사말에 이어 방송 선교국장인 김성준 목사의 선교보고, 이대우 목사, 장병기 장로 등의 축사, 서수진 아나운서의 카톡 편지로 보내온 천사회원의 간증 낭독이 있었습니다. 방송국장 조중 목사가 후원 안내를 했으며 깜짝 퀴즈를 통해 라디오 세대를 추첨해서 후원자들에게 드렸습니다. 이어 다같이 폐회 찬양, 여기에 모인 우리를 찬양을 드리고 방송선교국장 김성준 목사의 폐회 기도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필라 안디옥 교회에서는 10월 27일 금요일부터 11월 18일 토요일까지 21일간 내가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고 지켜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주제로 다니엘 특별 새벽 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 에스라서 강해로 진행되는 특별 새벽 부흥회 첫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호성기 목사는 바벨론 포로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역사처럼 우리의 삶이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부어줄 것이며 특별 새벽 부흥회가 우리의 삶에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기를 당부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매일 300여 명의 성도들이 새벽 부흥회에 모여 은혜를 받고 있고 특별히 매주 토요일에는 안디옥 교회 OICC 비전에 따른 한어부, 영어부, Spanish부, 안디옥 열방교회 다민족 교회와 시티 캠퍼스 교회에서 온 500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특별 새벽 부흥회에 참석하여 넘치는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부터는 차세대들이 주님의 자녀로 바로 자라나기 위해 매일 새벽 아이들을 위한 기도와 말씀 훈련의 시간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이에 40여 명의 학생들이 매일매일 부모와 함께 동참하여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중고등부, 청년, 어른들까지 세대와 민족을 뛰어넘는 성경적인 교회 공동체 모임을 실현해가는 필라 안디옥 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는 11월 18일까지 개최했습니다. 필라 지역 뉴스입니다. 서재필 재단과 아인슈타인 몽고메리 병원이 공동 주최한 한인 동포를 위한 건강 포럼이 지난 4일 토요일 약 300명의 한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랜스데일 서재필 의료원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11월 4일 지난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김인교 의학박사를 비롯하여 약 50여 명의 의사 및 의료인들이 나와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검진과 건강 세미나를 실시하는 등 봉사활동을 벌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는 공동 주관한 아인슈타인 몽고메리 병원을 포함하여 B형 간염재단, 요크 요양원 등 총 7개 건강 관련 단체가 참가하여 한인 동포들에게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바쁜 생활에 쫓겨 독감 예방접종 기회를 놓친 50여 명의 동포들을 대상으로 무료 백신을 제공했고 21명을 대상으로 B형 간염 검사 그리고 130여 명에 대하여 혈압 측정 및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했습니다. 서재필 재단 최현태 회장은 행사를 마치면서 한인 동포들의 건강과 복지를 지켜나가기 위해 서재필 재단은 앞으로도 미국 사회의 다양한 단체들과 협력의 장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팬아시안 노인복지원에서는 지난 10월 27일 클라리네스트 최은영 씨와 피아니스트 유현정 씨를 초청해서 10월 미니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최은영 씨는 마스네의 오페라 타이스에 나오는 명상곡으로 첫 무대를 시작하였는데 주로 바이올린 연주로 듣던 이 곡을 클라리넷의 연주로 듣게 된 것도 색다르고 좋았지만 수도승 아타나일이 자신을 유혹하는 방탕한 무예인 타이스의 유혹을 뿌리치며 그녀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곡이라는 해설과 함께 감상하는 것 또한 한결 흥미를 더해 주었습니다. 최은영 씨가 두 번째 선사한 곡은 엘가의 사랑의 인사는 자신을 위해 헌신한 아내에 대한 사랑과 고마운 마음을 표현한 곡인 만큼 아름답고 사랑스러웠고 마지막으로 들려진 브람스의 헝가리 무곡 5번은 재미있는 곡조와 경쾌한 리듬으로 청중들이 함께 박수를 치며 아주 흥겨운 연주를 감상했습니다. 유현정 씨는 최은영 씨와 호흡을 맞춰 함께 연주한 것 외에도 바흐의 예수는 인류 소망의 기쁨과 골드베르크 변주곡 그리고 최영섭 씨의 그리운 금강산을 독주하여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별히 자리를 함께했던 팬아시안 노인복지원의 이사장인 데이비드 밀러 씨는 어려울 수 있는 클래식 음악을 집중해서 감상하는 시니어들의 모습에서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날씨 예보입니다. 월요일의 낮에는 충분한 햇빛이 예상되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47도, 최저기온 37도입니다. 화요일의 낮에는 더 따뜻해지며 밤에는 비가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56도, 최저기온 42도입니다. 수요일의 낮에는 대체로 맑으며 밤에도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54도, 최저기온 34도입니다. 목요일의 낮에는 때때로 구름이 적절하고 화창하며 밤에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44도, 최저기온 32도입니다. 금요일의 낮에는 약간 흐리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48도, 최저기온 38도입니다. 토요일의 낮에는 약간의 해가 난 후 흐려지며 밤에는 잠시 비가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53도, 최저기온 41도입니다. 주일의 낮에는 약간의 비가 예상되며 밤에는 약간 흐리겠습니다. 최고기온 54도, 최저기온 41도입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필라 9시 뉴스 진행의 서수진이었습니다.